최근 몇 일 동안 한국 팬 커뮤니티에 감동적이고 뜻밖의 이야기가 퍼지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유명 가수 이찬원이 가요무대 프로그램에서 함께 일행으로 있는 엠씨 김동건을 구한 사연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삼십 년 이상이나 이어진 여정을 마친 마지막 무대를 의미합니다. 가요무대의 마지막 녹화를 마치고 리명훈과 엠씨 김동건은 함께 무대를 내려와 뒷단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 시력이 떨어진 엠씨 김동건은 갑자기 발이 미끄러져 거의 넘어질 뻔했습니다. 다행히도 이찬원은 앞서 걸어가고 있었기에 위험한 상황을 캐치하고 김동건의 몸을 받쳐주었습니다. 이 행동으로 큰 사고가 방지되었지만 그 결과 이찬원은 발을 삐었습니다. 하지만 친절한 행동에 대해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동료를 구한 것에 대한 보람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사고 후 김동건은 이찬원에게 감사의 말과 자신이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낸 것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관람석에 앉아있던 관객들 역시 두 예술가의 우정과 협조에 놀라워하며 큰 박수를 보고 있습니다. 이후 김동건은 리병웅에게 상당히 비싼 선물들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발을 삔 리명웅의 건강을 돌보아주며 자신을 구해준 것에 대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국 연예계 전체를 감동시키며 예술가들 사이에 진실한 우정과 결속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이찬원과 김동건의 용기와 동료에 대한 이야기는 한국의 팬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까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더욱 필요로 하는 것이며 주변 사람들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함을 보여주는 귀중한 교훈입니다. 최근 리명웅의 영웅적인 행동에 관한 이야기가 한국 엔터테인먼트계의 주목을 받으며 두 사람에 대한 애정과 존경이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두 예술가는 더욱 인기를 얻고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에서 동료애와 우정의 모범이라고 여겨집니다. 점점 더 성공적으로 행보를 이어가는 이들은 예술적인 협업을 결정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주 함께 텔레비전 프로그램, 라디오, 라이브 스트리밍 등에서 등장하며 두 예술가 간에 서로 도우며 친밀한 관계를 눈에 띄게 보여주고 있습니다.